완연한 가을 날씨에 나들이 계획 세우시는 분들 많으시죠? 한국관광공사에서는 오는 시월부터 디지털 관광주민증을 발급할 예정인데요. 관광객들에게는 다양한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침체된 지역 경제도 살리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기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관련해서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한국관광공사 국민관광전략팀 황건혁 팀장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팀장님, 먼저 이 디지털 관광주민증이 평창 그리고 옥천에서 다음 달부터 시범 운영된다고 들었는데요. 혜택을 받는 관광객은 물론 지자체에서도 반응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주민증을 발급받은 디지털 관광 주민을 대상으로 지역 방문 시에 다양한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그 최근에 이제 저출산이나 또 일자리를 찾아서 그 국민들이 대도시로 몰리면서 그 지방 인구 감소가 매우 심각한 상황인데요. 그 지자체들이 좀 인구 유출을 막기 위한 대책들을 내놓고 있긴 한데 좀 공사는 거주 인구를 늘리기에 앞서서 관광 활성화를 통해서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어보자 하는 취지로 이번 사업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그 평창의 경우는 추가 혜택 제공을 위해서 지자체 예산을 별도로 편성하기도 했고요. 옥천은 직영시설 할인을 위해서 조례 개정까지 추진할 정도로 관광 활성화에 대한 그 기대가 큰 상황입니다.
네, 그러면 이 디지털 관광주민증의 발급 방법과 함께 이용객들이 누릴 수 있는 혜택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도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관광공사 대한민국 구석구석 모바일 앱을 통해서 디지털 관광주민증을 발급받으실 수 있고요. 그 시월 사일부터는 누구나 발급받을 수 있도록 발급 화면이 오픈될 예정입니다. 그 혜택 제공업체 배너에서도 큐알을 스캔하면 그 미발급자는 발급 화면으로 연결되고 기존의 발급자는 그 주민증 화면으로 이렇게 연결되어서 그 주민증을 제시 후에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평창의 경우는 그 관광택시 상품 구매객이나 그 프로그램 참여자들 그 선착순 오천 명에게 평창 투어패스 일만 원권을 증정하고 있고요. 이외에 농촌체험 휴양마을, 캠핑, 또 각종 체험 프로그램들은 한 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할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옥천은 전통 한옥과 자연휴양림 숙소들을 업체별로 십에서 한 삼십 퍼센트 할인을 제공하고 있고요. 수생식물원, 토종꿀 내리기 등의 체험 프로그램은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할인을 하고 있고, 일부 체험 프로그램은 십일월 말까지 한시적으로 최대 오십 퍼센트를 할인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는 시월에는 연휴가 많기 때문에 가을 여행객들도 더 늘 것으로 보이는데요. 추천해 주실 만한 여행지나 또 프로그램 같은 거 있을까요?
네, 관광공사에서 매월 추천 가볼 만한 곳을 발표하고 있는데요. 그 시월 테마로 비움과 채움이 있는 가을 정원을 선정해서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 경기도 과천에 있는 국립현대미술관 옥상정원, 그리고 강원도 정선의 로미지안 가든 등 그 차분하게 거닐면서 마음을 가다듬을 수 있는 정원 여섯 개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 앞서 그 디지털 관광주민증 혜택 장소인 그 옥천 수생학습식물원도 이번에 포함이 되었습니다. 그 이번 주 중으로 대한민국 구석구석 웹사이트를 통해서 이 여섯 개 장소에 대한 세부 노-, 내용이 소개될 예정입니다. 이 외에도 대한민국 구석구석 여행상품 홍보관을 통해서 각 지역별 다양한 여행 프로그램들을 추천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한국관광공사 황건혁 팀장이었습니다.